자, 다항식에서 인수인 것은 이거는 대칭식입니다. 갈랐을 때 계수가 같아. 어, 중간에 있는 걸 갈랐을 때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사, 일, 일 계수 상수가 같습니다. 그럼 얘네들은 푸는 방법은 좀 정해져 있어. x제곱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오 마이너스 x분의 사 더하기 x분의 일입니다. 이렇게. 자, 그러면 얘네, 아, x제곱분의 일이지. 그러면 얘네들이 어떻게 묶여지냐면 x제곱 묶어두고 얘랑 얘가 묶여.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 그리고 마이너스 사에 x 더하기 x분의 일 더하기 오 이렇게 됩니다. 그때 얘를 어떻게 바꾸냐면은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로 바꿀 수가 있어. 그러면 즉 얘네가 어떻게 되냐? x제곱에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 아, 마이너스 사에 x 플러스 x분의 일에 마이너스랑 오 더하니까 더하기 삼. 그때 얘를 다시 치환해 주는 거야. x제곱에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더하기 삼. 그럼 이게 인수분해가 다시 바뀌겠지. A 빼기 삼, a 더하기 삼, a 더하기 일, 아, a 빼기 일. 자, 그러면은 얘네들 원래 다시 바꿔줘야 되니까 x제곱에 x 더하기 x분의 일 마이너스 삼, x 더하기 x분의 일 마이너스 이렇게. 그러면은 마지막에 x가 얘는 두 번 곱해져 있으니까 여기 x 곱해주고 여기 x 곱해주는 거야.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아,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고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. 그럼 인수인 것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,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일, 얘는 없네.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. 그래서 답은 일 번.